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집의 의미를 새롭게 정의하게 됩니다. 젊을 때의 집이 출근을 위한 공간이었다면 노년의 집은 삶의 쉼표가 되는 공간입니다. 예전엔 평수와 학군, 교통이 집을 고르는 기준이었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이제는 병원이 얼마나 가까운지, 햇볕이 얼마나 잘 드는지, 이웃이 얼마나 따뜻한지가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노후의 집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남은 생의 동반자입니다. 오늘은 그런 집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어떤 곳에 살아야 마음이 편할까요? 그리고 어떤 환경이 우리 삶을 오래도록 지켜줄까요? 첫 번째, 병원이 가까운 곳입니다. 건강은 젊을 땐 당연하지만 나이가 들면 언제든 무너질 수 있는 불안한 토대가 됩니다. 감기처럼 시작된 증상이 어느 날 갑자기 큰 병으로 이어지는 건 흔한 일입니다. 그럴 때 병원이 집 가까이에 있다는 건 단순한 편의가 아니라 생명선이 됩니다. 서울 강서구에 사는 68세 어르신은 병원이 10분 거리라 마음이 든든하다고 말합니다. 몸이 불편할 때 바로 갈 수 있다는 건 곧 삶의 여유를 의미합니다. 반면 전북 완주에 사는 부부는 귀촌 후 처음엔 공기가 좋아 만족했지만 응급 상황이 닥치자 불안함을 절실히 느꼈습니다. 한겨울밤 갑자기 호흡곤란이 왔고 구급차가 도착하는데 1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날 이후로 아내는 불면증이 생겼고 남편은 말합니다. 자연은 좋지만 병원이 멀면 마음이 늘 불안합니다. 이처럼 병원이 가까운 집은 노후의 안전을 담보하는 최소한의 조건입니다. 응급실이 있는 종합병원까지의 거리, 약국이 보이는 거리, 정기검진을 받을 수 있는 의료 접근성이 곧 안심의 척도입니다. 건강은 나이보다 환경이 좌우합니다. 노년의 집을 고를 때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건 집값이 아니라 병원 거리입니다. 몸이 편해야 마음이 놓이고 마음이 편해야 하루가 행복해집니다. 두 번째, 가족이 가까운 곳입니다. 나이가 들면 외로움은 조용히 찾아옵니다. 젊을 땐 혼자 있는 시간이 휴식이었지만 노년엔 그 시간이 고요한 두려움이 되기도 합니다. 식탁에 앉아 밥을 먹을 때 함께 나눌 사람이 없고 몸이 아파도 대신 약을 사다 줄 사람이 없을 때 우리는 외로움의 무게를 실감합니다. 그래서 가족이 가까이 있는 건 단순한 정서적 안정이 아니라 실질적인 삶의 기반입니다. 하지만 가족은 너무 가까워도 너무 멀어도 안 됩니다. 가장 좋은 건 언제든 찾아갈 수 있는 거리, 서로의 생활을 존중하면서도 마음이 닿을 수 있는 거리입니다. 용인에 사는 72세 이 어르신은 딸 부부와 차로 30분 거리에서 살고 있습니다. 가끔 와서 식사하고 손주가 아프면 내가 봐줘요. 서로 부담되지 않아 좋아요. 가까우면서도 독립적인 거리, 그게 노후의 이상적인 가족 관계입니다. 반면 한 어르신은 자녀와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살다가 오히려 자주 다투고 감정이 상해 이사를 했다고 합니다. 서로의 일상의 선을 지킬 수 있을 만큼의 거리가 관계를 오래 가게 합니다. 가족이 가까이 있다는 건 단순한 돌봄이 아니라 심리적 안전망을 갖는 일입니다. 내가 아플 때 누군가 생각해 줄 사람, 전화 한 통으로 도와줄 수 있는 사람. 그 존재가 가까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삶은 달라집니다. 그게 노년의 마음을 지탱하는 가장 큰 힘입니다.
세 번째, 이동이 편한 집입니다. 노년의 일상에서 이동은 곧 자립의 척도입니다. 젊을 때는 계단을 오르내리며 운동이라 했지만 나이가 들면 그 계단이 벽처럼 느껴집니다. 무릎이 시리고 숨이 차면 외출조차 망설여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가 있거나 저층인 집이 중요합니다. 서울 동작구 박 어르신은 3층 단독주택에 살다 결국 1층으로 방을 옮겼습니다. 예전엔 아무렇지 않았는데 계단 두 번만 오르내려도 숨이 차요. 그분은 말합니다. 이젠 계단 없는 집이 부럽습니다. 반면 수원에 사는 이 어르신은 엘리베이터가 있는 6층 아파트에 거주합니다. 버튼 하나로 오르내릴 수 있다는 게 이렇게 감사한 일인지 몰랐어요. 이동이 편하다는 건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 세상과의 연결을 의미합니다. 계단이 두렵지 않아야 외출할 수 있고 외출해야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또한 집안에서도 이동 동선이 중요합니다. 욕실에 손잡이가 있고 문턱이 낮고 조명이 밝은 구조는 작은 사고를 막습니다. 이동의 자유는 곧 삶의 자유입니다. 움직일 수 있다는 건 여전히 세상 속에서 살아간다는 증거입니다. 네 번째, 시장이나 마트가 가까운 곳입니다. 노년의 장보기는 단순한 소비 행위가 아니라 삶의 리듬입니다. 아침에 장바구니를 들고 시장으로 나가는 길, 그 길에서 만나는 사람들의 인사와 웃음이 하루의 활력을 만듭니다. 부산 남구의 윤 어르신은 매일 아침 시장을 한 바퀴 도십니다. 집에만 있으면 몸이 더 아파요. 시장 다녀오면 기분이 풀려요. 시장에는 물건을 사는 즐거움보다 사람을 만나는 온기가 있습니다. 채소를 고르고 값을 치르는 동안 나누는 대화는 그 어떤 치료보다 따뜻합니다. 오늘 무 5개에 1,000원이에요. 그 짧은 대화 속에 외로움이 녹습니다. 반면 대형마트만 있는 지역은 노인에게는 접근이 어렵습니다. 장바구니를 끌고 버스를 타야 하는 거리라면 그건 이미 불편한 거리입니다. 걷기 좋은 거리, 시장이 있는 동네는 단순히 편리한 곳이 아니라 살아있는 공동체입니다. 시장길의 소리와 냄새, 사람의 온기. 그 모든 것이 노년의 정신 건강을 지켜줍니다. 시장이 가까운 동네는 곧 건강한 동네입니다. 다섯 번째, 산책로나 공원이 가까운 곳입니다. 걷는 건 가장 쉬운 운동이자 최고의 명상입니다. 노후에는 운동기구보다 걷기 좋은 길이 더 중요합니다. 아침 햇살을 맞으며 걷고 저녁 노을을 보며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다면 그 자체로 행복한 인생입니다. 서울 마포의 한 어르신은 매일 같은 시간 공원 벤치에 앉습니다. 그냥 앉아서 사람들 오가는 걸 보면 마음이 놓여요. 산책길은 단순히 길이 아니라 마음을 다스리는 시간입니다. 걷다 보면 몸이 풀리고 생각이 정리되고 불안이 사라집니다. 또한 걷는 길은 새로운 인연의 장소가 되기도 합니다. 이웃과 마주치며 인사하고 개를 산책시키는 사람과 눈을 맞추는 그 순간이 노년의 일상에 생기를 불어넣습니다. 걸을 수 있다는 건 여전히 내 발로 내 인생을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걷기 좋은 동네는 오래 살고 싶은 동네입니다. 여섯 번째, 햇볕이 잘 드는 집입니다. 햇살은 인간에게 주어진 가장 따뜻한 복지입니다. 창문으로 들어오는 아침 햇살은 하루의 시작을 바꾸고 겨울의 햇볕은 마음을 덮여줍니다. 빛은 단순한 자연 현상이 아니라 마음의 약입니다. 전남 담양의 박 어르신은 말합니다. 아침 햇살이 들어오면 그게 하루의 위로예요. 햇볕은 우울을 줄이고 비타민 D를 채워줍니다. 몸의 온도가 오르면 마음도 따뜻해집니다. 햇볕이 드는 방향, 창문의 위치, 커튼의 색감. 이 모든 요소가 노년의 삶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빛은 삶의 기운입니다. 햇살이 머무는 집은 단순히 따뜻한 집이 아니라 하루하루가 살아있음을 느끼게 하는 집입니다. 일곱 번째, 복지관이나 문화시설이 가까운 곳입니다. 사람은 나이를 먹어도 배우고 싶고 나누고 싶습니다. 복지관은 그 두 가지를 모두 채워주는 공간입니다. 요가교실에서 몸을 움직이고 노래교실에서 웃고 평생학습 프로그램에서 새로운 것을 배우며 다시 젊은 마음을 되찾습니다. 어떤 어르신은 말합니다. 아침에 나갈 때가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몰라요. 그 한마디에 노년의 삶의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집 근처에 복지시설이 있다는 건 단순한 편의가 아니라 삶의 활력소입니다. 사람을 만나고 함께 웃고 세상과 연결된다는 감각은 정신 건강과 직결됩니다. 노후의 삶에서 가장 큰 병은 외로움이고 그 외로움을 치유하는 건 만남입니다. 복지관은 단순한 시설이 아니라 마음의 쉼터이자 노년의 학교입니다. 여덟 번째, 이웃과 인사 나누기 좋은 동네입니다. 마지막이지만 가장 중요한 조건입니다. 집이 아무리 좋아도 이웃이 차가우면 그곳은 외로운 섬이 됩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쳐 웃어주는 사람, 비 오는 날 택배를 대신 챙겨주는 사람, 그런 작은 인사가 하루를 따뜻하게 만듭니다. 이 동네는 사람들이 인사도 잘해요. 이 말은 노년에게 최고의 칭찬입니다. 이웃이 있다는 건 내가 아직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혼자 사는 어르신에게 이웃은 가족보다 가깝습니다. 가끔 반찬을 나누고 건강을 물어보는 관계가 삶을 버티게 합니다. 노년의 진짜 행복은 관계에서 나옵니다. 이웃이 따뜻한 동네는 삶이 덜 외롭고 마음이 덜 무겁습니다. 함께 사는 사람들의 온기가 곧 그 동네의 온도입니다. 이 모든 조건을 모으면 답은 명확합니다. 노후에 좋은 집이란 넓은 평수가 아니라 따뜻한 환경입니다. 병원이 가까워 몸이 편하고 가족이 가까워 마음이 안정되고 이동이 쉬워 자유롭고 시장과 공원이 있어 외롭지 않으며 햇살이 머물고 복지시설이 있어 세상과 연결되고 이웃의 미소가 있는 동네. 그곳이 바로 진짜 좋은 노년의 집입니다. 돈보다 중요한 건 거리이고 편의보다 소중한 건 온기입니다. 남은 생을 어디서 누구와 어떤 빛 아래에서 보낼지 그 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편해지는 그곳, 그곳이 바로 당신의 평생의 집입니다.